저는 해병대 214기입니다.
해병대 214기.
네.
예, 회장님이신가요?
양천구 서울 양천구 해병대를 창설해가지고 초대장을 했고요.
네. 예.
저는 청룡부대로 월남 참전했던 국가유공자입니다.
예. 예. 국가유공자 선생님이세요.
네.
예. 그러면 어떤 마음으로 여기를 오시게 되셨어요?
아니, 범죄자를 도망시키는 이런 나라가 어디가 있습니까? 양심이 없는 대통령과 양심이 없는 이종섭 씨죠.
네.
이게 얼마 세계적으로 이런 망신이 어디 또 있겠습니까? 또 이종섭 씨는 외교를 경험해 본 사람이 아닙니다. 평생을 군대만 생활했던 사람이 무슨 외교의 대사로 임명을 해서 대사로 내보낸다는 게 이게 세계적으로 얼마나 이게 대한민국의 망신입니까? 이종섭 씨는 도망가면 안 됩니다. 도망가지 말고 정식으로 수사를 받아야 됩니다.
네. 자, 잠시 후 이종섭 전 장관이 이 길을 통해서 출국할 걸로 보이는데요. 이종섭 전 장관 만나면 어떤 말씀 하시고 싶으세요?
이종섭 씨, 비겁하게 도망가지 마세요 하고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네.
예.
이종섭 전 장관은 지금 여기 출국장이 아니라 어디로 가야 됩니까?
공수처로 수사를 받으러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공수처에 가서 수사받는 게 정석이다. 그게 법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이다.
그게 정상적이죠. 그게 윤석열 검사 경력의 대통령이 해야 될 모습입니다.
네. 선생님, 제가 이것 좀 여쭤볼게요. 채수근 상병이 그날 물속에 들어갈 때 왜 조끼 하나 안 입혔을까요?
거기서부터 사령관이나 사단장이 문제를 야기한 겁니다. 결국 해병대 사령관, 사단장이 채수근 상병을 죽음으로 모른 사람의 장본인이고 이 사건을 정상으로 밝히려는 것을 막은 사람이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좀 도망가려고 하는 이종섭 피고인입니다.
네. 해병대 그 많은 그 전후에? <laughs> 예, 해병 전후에는 이 사건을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해병 전후에.
집회 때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이것은 여당, 야당을 떠나서 국가의 부름을 받고 현역에 근무하고 있는 사람이 위에 상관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아까운 목숨을 죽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규명을 해서 다시는 이런 잘못이 발생당하게 나지 않게끔 해야 되는 게 위에 상관들의 지휘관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걸 수사를 못하게 막아버리고 대통령서부터 지금 도망가려고 하는 이종섭 씨부터 그런 범죄 행위를 했는데 이걸 또 도망시키기 위해서 호주 대사로 외교관도 아닌 사람을 호주 대사로 발령을 내서 그리고 도망시키는 게 이게 지금 윤석열 검사 경력의 대통령의 모습입니다. 안타깝습니다.
네.